안녕하세요, 피지크 왕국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피지크 황제 제레미 부엔디아의 벌크업 방법, 현재도 내추럴인지는 모르겠지만 내추럴 피지크 선수인 아리아 사파이의 벌크업 식단 세팅 방법을 단계별로 따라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벌크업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근육돼지. 얼핏 보면 살인지 근육인지 헷갈릴 정도로 마구잡이로 살을 찌우며 벌크업을 하는 방법. 두 번째, 최대한 근육 위주로 살을 찌우는 린매스업 방법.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효율적일까요? 당연히 두 번째 방법인 근육 위주의 벌크업인 린매스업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는 70kg의 남성이 반년 동안 벌크업을 해서 80kg을 만든다고 가정할 때 린매스업을 할 경우는 한 달에 약 1.5에서 2kg 정도를 늘려가며 따로 다이어트 할 필요 없이 6개월 뒤면 어느 정도 근육이 잡힌 형태의 80kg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에 계산을 하지 않고 미친듯이 먹으며 살크업을 할 경우는 2에서 3개월 뒤면 이미 80kg이 되어 있고 4에서 5개월 뒤에는 80kg 훌쩍 넘어 90kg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살크업을 한 사람은 6개월 뒤에 80kg이 되기 위해서는 대략 4개월의 벌크업과 2개월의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살크업이 아닌 린매스업을 한 사람은 6개월간 꾸준히 근육을 늘릴 수 있지만 살크업을 한 사람은 4개월밖에 근육을 늘릴 수 없고 나머지 2개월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근육의 손실까지 가져옵니다. 두 명 다 운동을 미친 듯이 했고 운동량이 모두 근육으로 합성될 수 있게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 줬지만 반년 뒤에 같은 체중을 만들어야 한다면 당연히 비교할 것 없이 린매스업을 한 사람이 몸이 더 좋습니다. 그렇다면 살크업은 왜 하는 것일까요? 계산하기 귀찮기 때문입니다. 근육만 늘리는 린매스업을 하려면 매일 저울로 측정한 계산된 식단을 먹어야 합니다. 나는 다이어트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살로 근육을 가리든 말든 오로지 근육 증가가 목표라면 이 영상 시청을 종료하시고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 근합성이 부족하지 않게 미친듯이 드시고 미친듯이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내가 예쁜 몸매를 유지하고 싶고 시합 출전이나 프로필 촬영, 해변으로 뛰어나갈 멋진 몸을 만들고 싶다면 다이어트가 많이 필요한 살크업으로 시간 낭비와 다이어트 시의 근손실을 가져오지 마시고 린매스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근육 위주로 살을 찌우는 린매스업 벌크업 방법의 식단 세팅법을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기초대사량 세팅. 식단을 세팅하기 위해서는 내가 필요한 칼로리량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네이버에 기초대사량 계산기를 검색합니다. 거기에 자신의 나이, 신장, 체중을 기록합니다. 25세, 175cm, 60kg의 남성을 기준으로 식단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빈칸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1597.5칼로리, 대략 1600칼로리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칼로리가 아니라 킬로칼로리라고 표현하지만 편의상 이 영상에서는 칼로리라고 표현하겠습니다. 2단계 활동대사량 계산. 앞서 계산한 1600칼로리의 기초대사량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서 숨만 쉴 때 하루 동안 사용하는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도 해야 되고 근육도 늘려야 하니 운동도 해야 하는 하루 동안 필요한 활동 대사량을 알아야 합니다. 현대의 한국인은 생각보다 훨씬 움직임이 적습니다. 따라서 기초 대사량의 1.1배 정도 곱해주고 본인이 운동을 좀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1.2배를 곱해주시면 대략적인 활동 칼로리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를 든 남성은 운동도 해야 되니 기초 대사량 1600에 1.2배를 곱한 1920칼로리가 활동 대사량입니다. 바로 이 1920이 내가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이며 이만큼 먹으면 체중이 변화가 되지 않고 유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계산 편의상 2000칼로리로 하고 세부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단계 단백질 세팅. 계산된 칼로리에 맞춰 탄단지를 세팅합니다. 제일 먼저 단백질 양을 세팅해줍니다. 웨이트를 할 경우 체중의 1.5에서 2배의 단백질을 세팅합니다. 60kg의 남성은 60에 2를 곱한 120이 나오며 여기에 그람을 붙여주면 됩니다. 이 남성이 섭취할 단백질 양은 120g입니다. 여기서 많이 착각하는 부분이 단백질 양 120g이지 닭가슴살 120g이 아닙니다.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는 랭킹닭컴 닭가슴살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하시면
여러 혜택이 추가되니 많은 관심 랭킹닭컴 앞으로 피지크 왕국 죄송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자, 다시 단백질 120g을 섭취해 보겠습니다. 자, 이 랭킹닭컴 닭가슴살을 보시면 중량이 110g입니다. 닭가슴살은 단백질이니까 단백질 120g을 먹으라고 했으니 이거 110g짜리 하나 먹으면 대충 되겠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닭가슴살이 100% 단백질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분도 있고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무기질도 들어있습니다. 근육 보디빌더의 가슴 근육을 뜯어내면 거기에 수분, 혈액, 지방 등 근육 이외에도 이것저것이 있을 겁니다. 이 닭가슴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품은 뒤에 성분표를 보면 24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이 제품을 5팩을 먹어야 단백질 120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제품을 예를 들면
이것은 랭킹닭컴에서 판매하는 생선살스테이크입니다. 맛도 좋고 영양 만점으로
밑에 링크를 통해 들어가시면 각종 혜택과 피지크왕국 코드를 사용해 주시면 죄송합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성분표를 보면 단백질이 16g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으로 단백질 120g을 섭취하려면 7팩 반을 하루에 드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성분표를 꼭 살펴서 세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4단계 지방 세팅. 지방은 총 섭취 칼로리의 20% 정도로 잡습니다. 2000칼로리를 섭취하기 때문에 2000의 20%인 400칼로리를 드셔주시면 됩니다. 지방은 1g에 9kcal이기 때문에 400칼로리를 섭취하려면 400을 9로 나눈 약 15g을 섭취하면 됩니다. 아까 단백질을 세팅할 때 섭취한 닭가슴살에는 지방이 3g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5팩을 섭취했기 때문에 15g의 지방을 섭취한 셈입니다. 나머지 지방 30g은 견과류나 올리브 오일 등으로 추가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생선살 스테이크 경우에는 지방이 1.7g이 들어있습니다. 이 생선살 스테이크로 단백질을 섭취할 경우 7팩 반을 먹어야 했으니 지방은 1.7에 7을 곱한 약 13g을 섭취하게 됩니다. 앞서와 같이 하루에 필요한 45g 중 이 13g을 제외한 나머지 32g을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견과류로 섭취합니다. 5단계 탄수화물 세팅. 단백질과 지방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탄수화물로 세팅합니다. 활동 대사량 2000칼로리 중 단백질 120g인 지방 400칼로리를 제외한 1120칼로리를 탄수화물로 섭취합니다.
480칼로리,
탄수화물은 단백질과 같이 g당 4칼로리의 에너지를 내기 때문에 1120칼로리를 4로 나눈 280g을 섭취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80g이라고 해서 조리된 밥이나 고구마 등의 무게를 280g을 재서 드시는 게 아니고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백미 같은 경우 100g에 약 80g의 탄수화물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백미 350g을 조리하면 그 안에 탄수화물 280g을 드실 수 있습니다. 가끔 조리된 밥으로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꼭 생쌀로 계량을 해서 세팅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된 밥은 들어가는 물의 양에 따라서 된 밥, 지른 밥이 될 수 있어 그걸로 계량하면 정확하지 않습니다. 하루 먹을 양만큼 생쌀로 계량해서 조리하면 물을 얼마를 넣든 죽을 하든 누룽지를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6단계 미세조정. 현재 2000칼로리를 단백질 120g, 탄수화물 280g, 지방 45g으로 세팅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확한 값이 아닙니다. 같은 25세에 175cm, 60kg의 남자일지라도 근육량, 하루 생활 습관에 따라서 소모하는 칼로리가 당연히 다릅니다. 따라서 계산된 값을 직접 섭취하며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세팅된 2000칼로리를 섭취해서 체중 변화량을 살펴봅니다. 체중 측정은 기상 직후, 소변을 보고 난 후에 측정하는 값을 기준으로 합니다. 만약 다음날 체중 변화가 100g 이내로 거의 변화가 없다면 저 세팅 값을 그대로 먹어주고, 체중이 줄어들면 탄수화물을 100에서 200칼로리, 즉 25에서 50g을 늘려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탄수화물로만 조절을 해주셔야 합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필수적으로 필요한 양이 있기 때문에 고정해놓고 탄수화물만을 조절합니다. 반대로 체중이 늘어나면 탄수화물 섭취를 25에서 50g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약 일주일 동안 매일 체중의 변화를 살펴 탄수화물 양을 조절해가며 본인의 체중이 변하지 않는 음식 섭취량을 찾아줍니다. 딱 일주일만 하시면 이 기준값으로 평생 동안 계속 조절을 할 수 있으니 귀찮아하지 마시고 딱 한 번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단계, 추가 섭취. 이제는 체중이 변하지 않은 칼로리에 벌크업을 할 수 있게 추가 칼로리를 더 섭취해줍니다. 근육 합성에는 부족하지 않고 지방 증가는 최대한 없이 살을 찌울 수 있는 양은 일주일에 약 500g 정도 살을 찌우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100에서 200g의 살이 찌면 이것은 운동을 하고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한 것이고 500g 이상 체중 증가 시 쓸데없는 지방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살을 찌우기 위해서는 일주일간 세팅한 칼로리에 500칼로리 정도를 추가 섭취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체중이 변하지 않는 활동 대사량이 2000칼로리였다면 여기에 500칼로리를 더해 2500칼로리를 섭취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섭취했을 때 체중이 일주일에 500g보다 늘어나면 그 다음 주에는 탄수화물 양을 25g 정도 줄여주며 체중이 500g보다 줄어들었다면 탄수화물 양을 25g 정도 늘려서 주당 500g의 벌크를 할 수 있게 맞춰줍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음식량까지 계산해서 식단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키 170cm, 체중 70kg, 나이 30살의 남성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1단계 기초대사량을 계산합니다. 약 1680칼로리입니다. 2단계 활동대사량 1680에 1.2배를 곱하면 약 2000이 나옵니다. 3단계 단백질 세팅, 체중 70에 2배를 한 140g의 단백질을 섭취합니다. 랭킹닭컴 도시락으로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 도시락에는 단백질이 23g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6팩을 섭취합니다. 이렇게 섭취하기 부담스러울 경우에는 4에서 5팩만 먹고 순수 단백질로만 되어 있는 보충제를 구비해서 남는 단백질은 보충제로 섭취합니다. 4단계 지방 세팅, 20%인 400칼로리, 지방은 g당 9칼로리이기 때문에 400칼로리를 먹으려면 약 44g의 지방을 섭취하면 됩니다.
2000칼로리에
이 도시락 한 팩에는 지방이 7g이 들어있습니다. 앞서 단백질을 맞추기 위해 이 도시락을 6팩 섭취했기 때문에 6팩을 먹으면 지방은 7g에 6팩, 42g을 섭취해서 하루 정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2g은 식품에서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에 단백질은 보충제로 먹는 것처럼 지방은 올리브 오일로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오일의 경우 100% 지방이어서 오일 2g을 계량하면 지방 2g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견과류나 아보카도 등으로도 섭취 가능합니다. 5단계 탄수화물, 2000에서 단백질 140g의 칼로리인 560, 지방은 400칼로리를 제외한 1040칼로리를 탄수화물로 섭취합니다. 탄수화물은 g당 4칼로리이기 때문에 1040을 4로 나눈 260g을 섭취하면 됩니다. 랭킹닭컴 도시락에는 탄수화물이 46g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6팩 먹었기 때문에 탄수화물 276g을 섭취 가능합니다. 세팅값인 260g보다 17g의 탄수화물이 초과되었기 때문에 만약 다음날 체중이 늘어난다면 도시락 한 개 정도는 밥을 줄여서 드시면 됩니다. 6단계 미세조정. 앞에 세팅한 도시락 6개를 먹어서 체중이 늘어나면 도시락 1개 정도에서 밥을 빼버리고 체중이 줄어들면 탄수화물 25g 정도를 추가로 먹으며 일주일간 체중이 안 변하는 양을 찾습니다. 7단계 세팅한 식단에 500칼로리를 추가합니다. 탄수화물로만 추가해주며 지방과 단백질 양은 동일하게 먹습니다. 랭킹닭컴에서 제품을 여러 개 보내줘서 아무거나 잡히는 걸로 계산을 한 건데 이 제품이 탄단지 양이 딱 식단 세팅하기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다게 더 담은 도시락. 여기까지가 기본 세팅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간단하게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매일 계산하고 똑같이 먹기 힘들다면 계산된 벌크업 칼로리에서 단백질만을 제외하고 나머지 칼로리는 어떤 걸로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하루에 3000 칼로리를 섭취할 예정이며 체중이 80kg이라면 단백질만 체중 2배인 160g에 맞춰놓고 저 3000 칼로리에서 단백질 160g의 칼로리인 640칼로리를 제외한 나머지 2360칼로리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어떤 걸로든 상관없이 총 칼로리만 맞춰서 섭취하셔도 됩니다. 정확히 맞춰 먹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저렇게 총 칼로리만 맞춰줘도 어느 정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살로 뒤덮인 근육을 만들지 마시고 잘 세팅된 값으로 근육 손실 없이 최대한 근육 위주의 벌크업을 해서 언제든 상의 탈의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